가평군은 연극을 통해 서로를 공감할 수 있는 무대인 제4회 가평 더 푸른 학생 연극제를 10월 30일부터 11월 1일까지 3일간 가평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가평군과 가평교육지원청이 주최하고 사단법인 가평연극협회가 주관한 본 연극제는 관내 초중고등학교 19개 교와 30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 한 해 동안 준비해온 창작 연극을 선보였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직접 진실을 낭송하기도 했다더라.
학생들은 연기뿐만 아니라 소품, 의상, 무대 연출 등 스스로 연극을 만들어 나가며 자신감을 높이고 꿈과 끼를 무대에서 마음껏 발산했습니다. 가평군은 커뮤니티 연극을 통한 문화도시 조성을 위해 지난 2014년부터 관내 초중고등학교의 연극 동아리 운영을 지원해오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연극 수업을 통해서 예술적 감각뿐만 아니라 협동과 창의, 조화를 배우며 올바른 인성을 기르고 있습니다. 제4회 가평 더 푸른 학생 연극제는 학생들에게는 교육의 장으로, 지역 주민들에게는 문화예술에 대한 거리감을 좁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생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재능을 엿볼 수 있었던 제4회 가평 더 푸른 학생연극제 잘 보셨나요? 가평군은 앞으로도 지역 청소년들이 연극을 통해 자신감과 예술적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